2025년 7월 3일 미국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두 명의 한국인 타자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김혜성이 LA 다저스에서 플레툰 시스템의 벽을 무너뜨렸고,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서 슬럼프를 완전히 털어내며 3안타 폭발을 선보였습니다. 이 두 선수의 활약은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서 한국 야구의 새로운 전환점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바로 플레툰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투수와 타자의 좌우 매치업을 기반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는 전략으로 특히 좌타자들에게는 큰 장벽으로 작용해왔습니다. 좌완 투수가 선발로 나서는 날이면 좌타자는 자동으로 벤치로 밀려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죠. 그래서 아무리 뛰어난 기량을 보여줘도 상대 선발 투수의 투구폼 하나 때문에 출전 기회를 잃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김혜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멀티히트를 기록하고 도루 성공률을 높이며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안정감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선발이 좌완이라는 이유만으로 벤치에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샘플 사이즈 안에서도 김혜성은 좌완 투수 상대로 OPS 1.0을 넘나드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플레툰 시스템 하에서는 이런 수치조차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7월 3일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홈경기에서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상대 선발 투수가 좌완 브랜든 가렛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을 9번 타자 2루수로 선발 출전시킨 것입니다. 이는 다저스의 기존 철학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선택이었고 경기 시작 전부터 한국 팬들과 현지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SNS에는 드디어 기회가 왔다. 이제 증명할 차례다. 라는 반응이 쏟아져 나왔고 미국 현지 커뮤니티에서도 이례적인 선택에 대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초반 김혜성은 첫 두 타석에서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6회 세 번째 타석에서 외야로 향하는 깔끔한 안타를 만들어냈고 이 한방은 그동안 플레툰 시스템에 갇혀있던 선수를 향한 공식적인 반박이 되었습니다. 경기 내용만 보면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안타였지만 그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 안타는 다저스 내부에서 김혜성의 좌완 대응 능력을 다시 검토해야 할 근거가 되었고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시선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김혜성의 타격은 만족스러웠고 앞으로도 상황에 따라 충분히 기회를 줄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감독의 생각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의미이며 김혜성의 팀 내 입지가 근본적으로 변화했다는 방증이었습니다. 플래툰을 뚫었다는 것은 단순한 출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팀의 철학, 감독의 시선, 코칭 스태프의 신뢰, 그리고 동료들과의 경쟁 구도까지 모든 요소들이 맞물려 있는 상황에서 김혜성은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켰고 무엇보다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낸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김혜성이 처음 다저스에 입단했을 때 많은 이들이 그를 유틸리티 자원 정도로 평가했습니다. 주전은 무리라는 분석도 있었고 타격 폼 수정과 마이너리그 적응기를 거치면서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그 모든 예상을 뒤집었습니다. 마이너에서 call-up된 이후 꾸준한 활약으로 OPS 0.900을 넘나드는 타격 생산성을 보여줬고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어느 포지션에 투입되어도 자기 역할을 해내며 존재감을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날 플래툰이라는 마지막 벽까지 무너뜨린 것입니다. 같은 날 애리조나 피닉스의 체이스필드에서는 또 다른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홈런을 제외한 모든 종류의 안타를 기록하며 3안타 폭발을 선보인 것입니다. 3루타, 2루타, 1루타로 구성된 이날의 성과는 사이클링 히트에서 홈런 하나만 빠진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그것도 최근 타격 부진으로 전날 경기를 쉬었던 상황에서 나온 것이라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경기 전까지 이정후는 16타수 연속 무안타에 그치며 타격감이 떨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분위기 전환을 위해 한 경기 휴식을 취했고 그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첫 타석에서 이정후는 메릴 켈리의 초구를 받아쳐 우중간 담장을 때리는 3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중계진의 목소리가 단숨에 올라갔고 관중들도 일제히 탄성을 터뜨렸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풀카운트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 끝에 다시 한번 중견수 사이를 가르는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안타는 1루수 글러브를 맞고 내야 땅볼을 전력으로 달려서 만들어낸 내야 안타였습니다. 장타력, 컨택 능력, 주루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된 모습을 보여준 장면들이었고 이정후가 왜 완성형 타자라는 평가를 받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감독은 경기 후 이정후가 필요한 순간에 팀을 살렸다. 오늘 같은 경기를 더 많이 기대하고 있다. 고 언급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정후가 슬럼프를 완전히 끊어냈다며 팀 내 입지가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직후 팬 커뮤니티에는 타순을 다시 2번으로 올려야 한다. 이정후는 휴식 후가 가장 무섭다. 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16타수 연속 무안타라는 부진을 하루 만에 3안타로 털어낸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진정한 클래스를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이 두 선수의 활약은 각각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다저스의 기존 시스템에 균열을 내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젖혔고 이정후는 침묵을 깨고 다시 중심 타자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두 선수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팀 내 입지를 강화했고 한국 야구의 저력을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증명해냈습니다. 김혜성의 경우 이날 좌완 선발 상대 출전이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다저스 내부에서는 토미 에드먼을 중견수로 이동시키고 김혜성을 2루수로 고정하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존 플래툰 운영 방식으로는 더 이상 김혜성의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운 상황이 된 것입니다. 로버츠 감독의 4일, 5일, 6일 앉아있다가 잘하길 기대하지 않겠다 는 발언은 김혜성에게 꾸준한 출전 기회를 보장하겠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들도 김혜성에 대한 평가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몸값 대비 최고의 선수, 숫자보다 더 많은 것을 해내는 타자, 이루수로 완벽히 적응한 퍼포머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고 팬들 사이에서는 더욱 노골적인 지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콘포토 대신 김혜성이다, 기회만 더 줬다면 벌써 팀 타율 1위였을 것 이라는 목소리는 이제 소수의 의견이 아닙니다. 좌완 선발이 나와도 김혜성은 더 이상 자동제외가 아닌 것입니다. 이정후의 경우는 더욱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메이저리그 초반 적응기를 무난히 넘기며 안정적인 타율을 유지했던 그는 6월 말부터 흐름이 뚝 끊겼었습니다. 무안타 행진이 이어지고 체력 저하설까지 흘러나오면서 휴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루 휴식을 취한 후 다음날 경기에서 예고 없이 폭발한 것입니다. 하루 만에 3안타, 그것도 1루타, 2루타, 3루타를 모두 만들어낸 구성은 홈런만 추가됐다면 사이클링 히트라는 역사적 기록까지 도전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두 선수가 속한 팀의 색깔과 활용 방식은 서로 다르지만 결과적으로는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을 증명하는 것, 그리고 한국 야구의 저력을 세계 무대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조명 아래에서 야구를 하지만 지금 김혜성과 이정후는 그 스포트라이트를 자기 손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수동적으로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기회를 만들어내며 자신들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의 활약은 단순한 일회성 기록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혜성은 다저스 라인업에서 확고한 자리를 확보해가고 있고 이정후는 다시 중심타자로 복귀할 신호를 확실히 보냈습니다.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시즌 중반 이후 한국 타자들의 존재감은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김혜성의 경우 플래툰 시스템을 뚫어낸 것은 단순히 개인적 성취를 넘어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겪는 구조적 한계를 극복했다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플래툰 시스템의 벽을 넘어선 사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시스템에 순응하며 제한된 역할에 만족해야 했지만 김혜성은 실력으로 그 벽을 정면 돌파했습니다. 이는 후배 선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이며 한국 야구의 가능성을 한층 더 넓혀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